반갑습니다. 풍경사진가 김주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천체 사진가 권오철입니다.
오늘은 랜선 타고 세계 속으로라는 컨셉으로 권오철 작가님과 칠레의 은하수 같이 여행을 떠나보려고 합니다.
별을 가장 잘 볼 수 있는 칠레 아타카마 사막입니다. 은하수를 여행하는 히치하이커를 위한 안내서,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오, 네. 제가 이제 궁금한 거는 왜 하필이면 칠레냐, 우리나라 완전 반대에 있는 그 나라에는 왜 갔는지 그게 한번 궁금하더라고요.
네. 칠레가 남반구라서 은하수를 찍기 위해서는 정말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고, 다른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천문대, 그게 칠레에 있습니다.
어,
저게 밤에 보면 은하수가 환히 빛나죠. 저기에 맨 오른쪽에 보이는 천문대가 우리나라 천문대입니다.
어,
천문타운이에요. 그래서 저렇게 세계 여러 나라 천문대들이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이렇게 모여 있고, 몇 년 전에 칠레에서 개기일식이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갔다 왔는데, 타임랩스 촬영하듯이 오 분 간격으로 촬영 소스를 빼서 한 번에 포토샵에서 합쳐졌죠.
네. 네네.
다행히 카메라가 노출은 잘 따라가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그러면 이거 같은 경우는 M 모드로 촬영을 하는 건가요?
M 모드였고, 해가 이렇게 내려갈 때는 조금씩 M 모드에서 조정을 해가면서 촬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아,
은하수는 왜 남반구가 진짠가? 직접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은하수 중심부가 높이가 한 이십오 도 높이로 올라옵니다.
이 수평선에서 각도를 말하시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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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평선에서 한 한 뼘 요 정도 올라오게 되죠.
네네.
어, 아타카마 은하수 중심부가 머리 꼭대기입니다. 그래서 계절과 상관없이 거의 은하수가 계속 보이고 은하수가 굉장히 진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은하수 중심부에서 위쪽으로만 보이는데 아래쪽 은하수가 훨씬 진하고 재밌거든요. 그래서 남쪽에 있는 은하수 보면 굉장히 짙은 시커먼 부분이 뭐 석탄자루 성운, 그리고 오른쪽에 저 벌그스름한 거는 에타카리나 성운, 저게 맨눈으로 보인다는 거 아니겠어요?
뭔가요? 어,
그리고 저 밝은 별이 바로 남십자자리. 북반구에서는 북두칠성, 그 다음에 남반구에서는 남십자자리, 저걸로 방향을 찾습니다. 그리고 또 재밌는 게 뭐가 있냐면 한 샷에 밤하늘에서 볼 수 있는 은하가 네 개인데 저게 다 보입니다.
오른쪽 끝에 보이는 작은 반점 같은 거죠?
저게 바로 안드로메다 은하.
어, 저기 <laughs>
우리 개념이 다 저기 가 있죠. <laughs> 그리고 오른쪽이 대소 마젤란, 그리고 우리 은하.
굉장히 감동적인 풍경인데요.
우리나라에 있는 은하수랑 한번 직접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은하수가 뜰 때 보면 이렇게 쓱 넘어가죠. 은하수 중심부가 저렇게 지평선 위로 올라오기 때문에 높이 안 올라갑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웬만큼 광각 아니면 저렇게 은하수가 제대로 안 잡히죠.
아,
그런데 칠레, 여기서는 은하수가 머리 꼭대기로 올라오기 때문에 어안 렌즈로 촬영한 것부터 먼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우, 벌써 떴네요.
네네, 지금 노을에 은하수가 같이 보입니다. 그리고 은하수 중심부에서부터 이렇게 지금 보이는 게 남쪽인데, 네, 우리나라에서 안 보이는 은하수 부분이 훨씬 짙고, 은하수가 이렇게 질 때 보면 지평선 위로 은하수가 쫙 늘어서는 감동을 볼 수 있죠.
네네.
이제 일반적인 화각으로도 한번 볼 텐데요. 해가 지면 은하수 중심부의 남쪽이 일단 먼저 보이게 되고, 저게 지평선 위로 이렇게 수직으로 섰다가 다시 이렇게 슬슬슬슬 기울어지는데, 은하수가 저렇게 수평으로 쫙 서 있는 걸 보면 아주 재밌는 사진이 나올 수가 있죠.
음. 음.
그래서 연장을 챙겨야 되는데
현장이라니까 되게 위험한 도구들 같이 느껴지네요.
일단 카메라를 챙겨야 되는데 은하수를 찍으려면 화소가 깡패입니다.
어,
소니의 대표적인 고화소 바디 a7R IV, 그리고 최고의 퍼포먼스 바디 알파 원, 그리고 렌즈는 광각 중에서도 일이사 지엠, 어디든 들고 다니는 제 최애 렌즈고, 그리고 이십사 밀리미터 일 점 사 지엠, 그리고 이십 밀리미터 일 점 팔, 또 추천을 한다면 십사 밀리미터 일 점 팔.
일, 이, 사. 아, 굉장히 좋은 렌즈죠. 어,
그래서 화각을 비교해보면 십이 밀리미터 그리고 십사 밀리미터, 십이가 더 박력이 있죠.
어, 다이나믹한 일, 이 밀리미터가 광각에서 엄청난 차이죠.
이제 이십 밀리미터 정도 화각, 그리고 이십사 밀리미터 정도 되면 좀 꽉 차는 느낌이 좀 있죠. 이십사 밀리미터로도 넓게 찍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떻게 찍죠?
이렇게 이십사 밀리미터 세로로 놓고 한 바퀴 돌린 다음에 붙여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광각의 이미지를 만들어낼 수 있죠.
이 프로그램 이름 뭐죠?
제가 쓰는 건 피티지유아이라는 프로그램인데요. 유료 프로그램이고 전문적으로 작업할 때는 피티지유아이, 그리고 일반적으로 그냥 쓰실 때는 뭐 포토샵에 있는 포토 머지 기능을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합치면 한 장의 사진으로 쓸 수가 있죠.
네.
이제 본격적으로 뽐뿌를 넣을 시간이 왔는데요. 저 달의 계곡이란 뜻입니다. 이건 제가 찍은 사진이 아니고 저작권 프리로 쓸 수 있는 이미지들인데 사막 풍경인데 괜찮죠?
아, 아름다운데요?
느낌이. 저기를 안 가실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언젠간 한번 가봐야 되겠네요.
네. 그리고 수도승이라고 부르는 뜻인데요. 해발 오천 미터가 넘어요, 저기는.
어,
이게 바로 그 수도승이라고 불리는 커다란 바위인데, 수도승이라고 보기보다는 좀 바위가 좀 다르게 생겼는데 <laughs> 뭔가 다른 게 생각이 나는데, 네, 저기서 찍은 사진인데 저 밑에 보이는 저 하얀 차, 저기서 차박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또 갈 수 있는 데가 사막이라고 해도 물이 군데군데 고여 있습니다. 세자르라고 하는 염호인데 저기 가면 플라멩고, 그리고 사막의 눈, 아주 작은 호수에 사막 한가운데 있습니다.
어, 플라멩고.
그래서 저걸로 반영을 찍을 수가 있죠.
어, 은하수랑 반영.
반영, 은하수 반영. 남반구 칠레까지 가서 촬영을 하는 이유는 저런 장면 때문일 거 아닐까. 네.
아,
그리고 화산도 있어요. 화산, 휴화산이라고 해야 되겠죠.
네네.
그 옆에 이렇게 호수가 그림같이 펼쳐져 있고, 그리고 우유니 소금 사막 다들 아실 겁니다.
네.
볼리비아에 있는데 저 국경 넘어가서 바로 근처예요.
어,
그래서 아타카마를 갔다가 저기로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아,
아타카마에서 바로 우유니까지 가는 버스가 하루에 한 대씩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네.
버스 정류장에 딱 앉아 있다가 버스가 딱 들어오면 내리는 관광객한테 물어봐요. 우유니 사정 어때요? 건조해서 지금은 소금, 소금 사막이에요? 그러면 아타카마에서 계속 찍으면 되고, 어, 물 와가지고 지금 반영 생겼어요. 그러면 바로 버스를 타면 됩니다.
아,
가볼 데가 주변에 굉장히 많아요. 거리 스케일이 꽤 되죠. 은하수 같은 경우는 디테일이 중요합니다. 디테일. 고화소가 깡패다. 오늘 칠레 찐 은하수에 대해서 뽐뿌를 넣어드렸고요. 자, 다시 기내식을 먹을 수 있는 그날까지 랜선 타고 세계 속으로 달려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